생각보다 많이 맵진 않죠?
많이 맵진 않고 약간 맵고. 고기가 아주 바삭하게 잘 익혀졌는데요.
안녕하세요, 먹고입니다. 오늘은 소노문 단양 리조트에서 시내 쪽으로 약 500여미터, 단양고등학교 도로 건너편에 있는 이색적인 디저트 카페 단양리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그리 크지 않은 디저트 카페인데요. 안으로 들어서면 디즈니랜드 캐릭터 피규어랑 굿즈들이 가득 차 있어서 굿즈 스토어인지 카페인지 어리둥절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디즈니랜드를 좋아하는 어린이들이나 어른이라 하더라도 디즈니랜드 피규어 덕후이거나 덕후가 아니더라도 디즈니랜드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하나하나 돌아보면 정말 흥미로운 곳입니다. 무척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누구에게나 익숙한 캐릭터부터 약간은 익살스러운 캐릭터까지 마음속 동심을 자극하는 피규어와 굿즈들로 가득 차 있는데 거의 다 미국과 일본에서 물 건너온 아이들이라고 하네요. 모든 소품들이 전시용이나 수집용이 아니고 판매용이라고 하고요.
어떻게 수집을 해놓으셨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먼저 드실 음료나 디저트를 주문하고 주문한 메뉴가 나올 때까지 하나하나 구경하면 시간 가는
수집을 한 게 사온 건가? 사온 건가요? 사온 거?
미국이랑 일본에서
줄 모르고 기다릴 수 있어요.
미국이랑 일본에서?
네.
이야.
단양에 관광 오셨다면 추억 삼아 이곳에 들러서 마음에 드는 굿즈를 하나 사가시는 것도 추억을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굿즈들은 그냥 눈호강만 하고 잘생기고 친절한 젊은 사장님이 만들어주시는 음료와 디저트만 드시고 가셔도 추억 하나는 가슴에 담아서 가실 수 있다고 생각되네요. 주의할 점은 가게 상호가 조그마해서 그냥 지나치기가 쉬운데 가게 앞에 디즈니 캐릭터 소품을 보고 찾거나 미장원이 나란히 붙어있는 곳을 찾으면 되는데요. 미장원은 카페 사장님 아내분이 하는 곳이고요. 상호가 덮여있는 천막이 쌍둥이처럼 나란히 붙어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상품 가격은 물 건너온 귀한 몸이라 좀 비싼 것부터 비교적 가볍게 살 수 있는 소품까지 다양하니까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식 주문은 사장님 수호신처럼 줄지어서 있는 피규어들 옆에 메뉴판을 보고 코너 안쪽에 계시는 사장님에게 예쁜 목소리로 주문하면 되고요. 테이블은 공간이 넓지 않아서 귀염귀염한 테이블이 몇 개 놓여있는데 그중 하나를 선택해서 앉으면 됩니다. 저는 스누피 후르츠 산도랑 사장님이 추천한 통등심 샌드위치를 주문했는데요. 스누피 후르츠 산도가 먼저 나왔는데 너무 귀여운 스누피가 밑에 달콤한 크림과 여러 종류의 과일을 깔고 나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먹기가 좀 미안하겠다.
요 녀석을 어떻게 먹을까 싶지만 그렇다고 안 먹을 수도 없잖아요. 미안해하면서 과감하게 잘라서 먹었는데 너무너무 보드랍고 식감 좋았어요. 혼자 가서 먹는데도 심심하지 않은 건 플레이트에 피규어 몇 명을 함께 보내주셔서 그 녀석들과 얘기하면서 먹는 기분도 들고 고개를 돌리면 어디나 말을 거는 듯한 피규어들이 가득해서 외롭지 않아요. 싱싱한 제철 과일 여러가지와 보드라운 빵과 생크림을 먹고 먹고 또 먹고 있는데도 금방 없어지지 않고 양이 꽤 되는 편이었네요.
야, 먹고 싶기야. 너만 먹냐? 돼지 식기.
과일이 뭐뭐 들어가요?
어, 그 시즌에 따라 막 나오는 거에 따라서 다른데 오늘은 저기 황도, 사과, 포도, 바나나, 키위 이렇게 들어갔어요.
음. 아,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들어가 있네.
이제 막 봄 딸기 나고 이러면 이제 막 빨갛고 키위 초록초록하고 그러면 색감이 더 이쁜데
그렇게도 하겠다, 그죠? 딸기가 또 막 주문한데. 좀 이따가 한번 먹어보고.
어떤 거 샌드위치요? 굉장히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원래 조금 매콤한 걸 좋아하거든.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맵진 않죠?
아, 많이 맵지 않고 약간 매콤하니 맛있어.
네.
통등심 샌드위치는 사장님이 맵기를 물어보시길래 맵게 해달라고 주문했는데 딱 기분 좋은 맵기로 나왔고 고기도 잘 구워져서 너무 맛있었어요.
고기가 아주 촉촉하게 잘 익혀졌는데요?
이게 굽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
응? 샌드위치 반은 예, 예, 예.
네, 포장해드려요?
혼자서 다 먹기는 좀 많아서 샌드위치 반은 포장했는데요. 둘이 가서 이렇게 주문해서 먹으면 골고루 먹을 수 있고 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져와서 이따가 배고프면 또 먹고. 곰돌이가 내려다보면서 되게 먹고 싶어 했을 것 같은데?